집중 호우가 내리면서 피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곳곳에서 산사태와 도로 유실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인간은 갑작스러운 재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재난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드론영상과 AI를 이용한 재난피해 분석 기술 개발. 재난피해를 분석하는 데 가장 필요한 건 시간입니다. 빠른 피해 분석은 재난으로 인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게 합니다. LX공간정보연구원은 빠른 피해 분석을 위해 드론 영상 낱장 사진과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낱장 사진 분석에 적합한 에이아이 모델을 선정하고 최적화 과정을 통해 재난지역 피해 분석에 적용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건물, 비닐하우스, 산사태의 객체를 추출하였고 비닐하우스와 산사태의 피해 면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드론의 낱장 사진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준실시간 분석 기술을 활용하면 드론 정사 영상 기반 피해 면적 추정 시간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북 완주군을 대상으로 피해 면적을 조사한 결과 정사 영상의 후처리 없이도 전체 피해 객체를 추출했고 피해 면적 추정치도 구십이 퍼센트 이상의 신뢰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드론 영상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재난피해 분석 기술은 사람이 직접 조사하는 것보다 백사십 배 빠른 현장 조사를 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엘엑스의 드론 관제 영상 통합 플랫폼을 통한 준실시간 모니터링을 가능하게 합니다. 재난재해의 피해 분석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피해 분석과 피해 복구의 의사결정 지원, LX공간정보연구원이 돕겠습니다.